한국경제신문. 도대체 저기가 어디죠? 십 년 흉물이 여의도 핫플 됐다. 본 기사의 내용은 한국경제신문 전예진 기자의 기사 내용입니다. 솔로몬 스토어의 신현기입니다. 본 내용이 좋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많은 격려와 힘이 되어 좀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도대체 저기가 어디죠? 십 년 흉물이 여의도 핫플 됐다. 이달 완공 한 주년 맞아 BTS 공연 무대로 등장 화제. 빌딩 내 입점한 더현대서울 백 백일 만에 월 매출 이천오백억 돌파. 엔에이치투자증권, 당시 이조 원 조달 PF 사상 최대 순수 국내자본. 실무진 일조 넘는 사업 위험 반대 정영채 사장 이건 하는 셈 치자. 도대체 저기가 어디죠? 지난 삼월 그래미 어워드에서 방탄소년단 비티에스의 무대가 등장하자 세계 팬들의 질문이 폭주했다. 화려한 도심 야경이 내려다보이는 마천루 꼭대기에 수백 개의 조명이 설치됐고, 드론이 아찔한 높이의 상공을 날아다니며 공연을 중계했다. 유튜브에서 조회수 삼천삼백만여 회를 기록한 이 영상 덕분에 촬영지인 서울 여의도 파크원 타워는 hot place로 떠올랐다. 십 년 동안 흉물로 방치됐던 철골 구조물이 글로벌 랜드마크로 자리매김했다는 평가다. 단군 이래 최대 상업용 빌딩 프로젝트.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파크원이 이달 완공 한 주년을 맞았다. 이곳에 들어선 현대백화점 더현대서울은 지난달 개장 백 일 만에 매출 이천오백억 원을 돌파했다. 이 건물에 있는 페어몬트 앰배서더 호텔은 인기 드라마 펜트하우스 세트장으로 사용되며 화제몰이 중이다. 흉측하다고 세간의 눈총을 받았던 빨간 기둥은 전위적인 건축물이라고 호평받기에 이르렀다. 불과 몇 달 새 벌어진 일이다. 파크원은 이천십 년 토지 소유주인 통일교 재단과 시행사의 지상권 소송으로 약 십 년간 공사가 전면 중단됐던 프로젝트다. 사업 불확실성에 종교적인 문제까지 얽히면서 수차례 좌초 위기를 맞았다. 내로라 하는 국내 금융회사들이 뛰어들었다가 모두 두 손 들고 포기했다. 사업비만 이조 육천억 원이 드는 초대형 개발 사업이라는 점도 부담이었다. 다들 해외 투자자를 유치하지 않고선 불가능하다고 했다. 독특한 디자인 때문에 중국계 자금이 투입됐다는 소문이 돌았지만 파크원은 순수 국내 자본으로 지어졌다. 이천십육 년 금융주관사로 나선 엔에이치투자증권이 국내 상업용 부동산 개발 역사상 최대 규모인 이조 천억 원을 프로젝트 파이낸싱, 피에프를 통해 조달했다.
이 프로젝트를 진두지휘한 정영채 엔에이치투자증권 사장은 실무자들이 이조 원 규모의 사업은 해본 적이 없다고 모두 반대했다며 일조 원짜리는 해봤으니 타워 일, 일 호 사업을 두 부문으로 나눠 일조 원짜리 두 건을 한다고 생각하라고 했다고 했다. 치밀하게 설계한 피에프 기술. 파크원 프로젝트는 이조 원에 달하는 막대한 자금을 금융주관사 한 곳이 조달했다는 점에서 부동산 금융업계의 바이블로 평가된다. 비결은 치밀하게 설계한 파이낸싱 기법에서 찾을 수 있다. 엔에이치는 사업 진행 단계에 따라 다양한 금융기법을 활용해 대출을 일으켰다. 상업시설과 오피스 빌딩을 담보로 한 대출뿐만 아니라 주요 이해관계자들의 신용을 동원하고 다양한 방식으로 결합해 자금을 조달했다. 금융주관사인 엔에이치투자증권과 범농협 계열사, 시공사인 포스코건설, 현대백화점을 비롯한 주요 임차기업들이 리스크를 분담했다. 오피스 빌딩인 타워 일은 시공사인 포스코건설이 책임임차 계약을 맺어 삼 년간 임대료를 부담하는 방식으로 신용도를 보강했다. 엔에이치투자증권도 후순위 투자로 참여하면서 일조 사천억 원을 조달했다. 타워 이는 엔에이치투자증권이 통째로 인수 약정을 맺는 강수를 던졌다. 매입 조건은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천사백만 원 수준으로 총 칠천억 원. 매입 확약 조건을 내걸자 망설이던 기관 투자가들이 앞다퉈 뛰어들었다. 현대백화점을 유치한 것도 신의 한 수로 꼽힌다. 현대백화점은 파크원 입주 시 매년 최소 임대료 삼백억 원을 최장 이십 년간 지급하기로 했다. 이를 기반으로 오 퍼센트의 이율로 육천억 원을 조달했다. 나머지 육천오백억 원은 범농협 계열사를 총동원해 끌어모았다. 업계의 우려와 숱한 난관 끝에 완공된 파크원은 사업자들에게 막대한 수익을 안겨줬다. 파크원의 가치는 사업비의 두 배 이상인 오조 원대로 평가되고 있다. 엔에이치투자증권은 수수료 수익으로만 천억여 원을 손에 쥐었다. 지난해 완공한 타워 일과 상업시설은 리파이낸싱, 자금 재조달, 담보대출로 피에프 전액을 상환했다. 타워 이는 엔에이치투자증권이 약 일조 원에 직접 매입했다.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천구백삼십육만 원 수준으로 당초 약정 조건보다는 높지만 여의도 오피스 빌딩의 평균 거래가격이 이천이백만 원인 것을 감안할 때 남는 장사라는 평가가 나온다. 정 사장은 디벨로퍼와 주관사가 준공부터 임차인 확보까지 전 과정을 함께 고민하고 설계한 점이 주효했다며 앞으로 파크원처럼 토종 자본과 국내 금융회사가 주관하는 성공 사례가 많이 나와야 한다고 말했다. 본 내용이 좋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많은 격려와 힘이 되어 좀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솔로몬 스토어의 신현기입니다.